안녕하세요. YTN헬스플러스라이프 이윤지입니다. 비옥한 토양에서 나무가 잘 자라듯이 튼튼한 장에서 건강한 신체가 탄생하는데요. 장 건강의 기본이 되는 유익한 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몸에 유익한 세균도 있다고요?
우리 몸에는 유익한 균과 유해균이 있어요. 유익균은 에너지인 효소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유해균은 면역력을 떨어뜨려서 노화를 촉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네, 그럼 유익균과 효소는 밀접한 관련이 있겠네요.
효소는 유익균이 만든 것인데 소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 효소와 발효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유익균을 활성화시킬 뿐 아니라 면역력도 많이 높입니다.
장이 건강하면 면역력도 높아진다는 말씀이군요.
네, 그렇죠. 장도 일종의 토양이라고 보면 됩니다. 사람도 장이라는 토양에서 유익균이 만든 효소로 에너지가 되는 거죠.
유익균을 높여주는 방법은 뭔가요?
장 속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요. 어떤 균이 많은가에 따라서 장 건강이 결정되는데 무엇보다 음식이 결정합니다.
네, 요즘 장질환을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혹시 음식과도 관련이 있나요?
식습관이 서구화되면서 빵, 과자 같은 가공식품 섭취, 불규칙한 식습관이 장내 유해균을 증가시켜요. 그래서 과민성 대장증후군 같은 장질환을 많이 유발합니다. 좋은 밥상은 현미나 잡곡밥처럼 껍데기가 벗겨지지 않은 것이 좋고요. 콩, 멸치, 버섯 등을 섭취해 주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현대인들의 고통을 호소하는 질병들이 이제 피부, 그리고 치아, 장질환 등이 있을 텐데요. 먼저 피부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예, 피부에 여러 가지 우리가 아토피라든지 또 습진이라든지 무좀, 여러 가지 질병이 있죠. 여드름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피부를 지켜준 유익한 균이 유해균한테 전쟁에 져서 그 이상이 생긴 거죠. 거기에 그 슈퍼유산균 가지고 발라놓으면 전쟁을 하겠죠. 그래서 슈퍼유산균이 마치 쥐를 고양이로 잡듯이 잡기 때문에 아주 그 부작용 없이 빨리 이 피부가 원상 회복이 되는 거죠.
구취나 잇몸병 같은 치아 질환도 회복이 될 수 있나요?
그건 당연하죠. 우리 구강에 엄청나게 많은 유익한 균이 이제 살고 유해균도 있어요. 근데 유익한 균이 우세하면 유해균은 그 독소를 만들지 못해요. 예. 근데 유해균이 많으니까 우리 그 잇몸병이 오고 이가 빠지고 구취가 오는 거죠. 거기다가 슈퍼유산균을 갖다가 넣어서 전쟁을 시키면 슈퍼유산균이 빠른 시간 내에 승리를 해요. 그래서 보통 하룻밤 만에 염증이 해소되고 대부분 10일 정도면 흔들리도 이렇게 고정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구취도 역시 그 유해균에 만든 독소이기 때문에 그것도 사라지게 됩니다.
장 질환도 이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장에도 역시 이제 유익한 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위에도 그렇고 소장, 대장에도 마찬가지 그 유익균과 유해균이 있는데, 예, 슈퍼유산균을 투여시켜서 쥐를 고양이로 잡듯이 그 유해균을 잡고 유익한 균을 증식을 시켜주면 빨리 회복이 되는 거죠.
요즘 과민성 대장 증후군과 같은 장질환을 앓는 사람이 많은데 식습관과 영향이 있나요?
예, 우리 장에는 소화를 잘 시켜서 우리 몸속에 흡수하는 유익한 균이 있고 그 음식을 부패시켜서 독가스를 만드는 유해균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그 인스턴트 식품을 먹게 되면 방부제나 착색제나 발색제나 이런 화학 조미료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장내 유익한 균을 다 이렇게 억제를 하고 유해한 균은 증식을 시켜요. 거꾸로. 그래서 유익한 균이 음식을 분해해야 되는데 유익한 균을 갖다가 억제를 하니까 그 소화효율은 낮아지고 또 음식이 부패돼서 독가스를 만들기 때문에 요새 그 소위 그 과민성 대장증후군, 설사, 변비, 또 소화불량, 가스 이런 장불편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장내 생태계라는 게 뭔가요?
토양에 그 유익한 균과 유익균이 있기 때문에 결국 유기물을 분해한 그 영양을 섭취해서 식물이 건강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 우리 몸도 장에 유익한 균과 유해균이 내가 먹은 음식을 잘 분해해 주기 때문에 우리 몸이 건강을 지켜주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장내 생태계를 옥토처럼 화장실에서 냄새가 나지 않게끔 장을 잘 관리하면 정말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통 유산균이라고들 하는데 유산균은 유익균, 유해균과 또 다른 건가요?
예, 유산균은 유익균의 일종인데요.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 분해해서 효소를 만들어주면서 산도를 많이 높여줘요. 유해균이 산도에 많이 약하기 때문에 유해균은 억제하고 장에서 나를 지켜주는 유익균을 많이 길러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유산균을 우리가 많이 먹어야 되는 거죠.
건강에 요즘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보이고 있는데요.
예.
다양한 신체 부위 중에서도 장을 강조하시는 이유가 있나요?
장에는 지금 얘기한 바대로 유익한 균이 음식을 소화시켜서 몸속으로 넣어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하잖아요. 그런 유익균이 있고 또 면역세포가 80%가 장에 있어요. 장을 건강하게 하면 자연 치유 능력이 향상돼서, 자연 치유 능력은 뭐냐? 곧 면역력이란 말이에요. 면역력이 높아지면 우리는 모두가 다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유산균이 들어있는 음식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김치, 된장, 여러 가지 발효식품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 식품은 이미 발효 과정에 소화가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으면 어떤 음식보다도 대단히 효과적인 거죠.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올바른 밥상, 좋은 상차림에 대해 알려주시죠.
정말 먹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건 없잖아요. 내가 먹은 것이 내 몸이 된단 말이에요. 독을 먹으면 내 몸이 독소가 쌓이고, 좋은 영양을 먹으면 내 몸이 건강해져서 활력이 넘치겠죠. 그러니까 밥상보다 중요한 건 없어요. 밥상은 어떤 것이 좋으냐? 일단 껍데기 뺏긴 흰쌀밥은 안 돼요. 현미, 보리, 콩 이런 오곡밥, 이게 가장 좋은 밥이고요. 그 다음에 채소도 뿌리채소, 잎채소, 줄기채소를 다 모아놓은 김치 같은 이런 게 좋겠죠. 그 다음에 과일도 색상이 여러 가지 있어요. 검정색, 빨간색, 노란색, 청색 여러 가지 과일이 있는데 이런 것을 조금씩 섭취하는 것. 정말로 아무리 좋은 식사도 많이 섭취하면 안 되거든요. 꼭꼭 씹어 먹는 게 좋은 거고요. 예, 나쁜 식사는 가공식품입니다.
방부제, 착색제, 발색제 이런 여러 가지 화학 첨가물이나 조미료가 들어간 이런 것이 나쁜 식단이에요. 한 손에 빵 들고 한 손에 커피 들고 식사를 하면 내 몸은 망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유산균을 우리 몸에 풍부하기 위해선 어떤 노력을 하면 좋을까요?
예. 유산균이 풍부하게 우리 몸속에 유지하려면 장내 유익한 균은 많이 증식을 하고 유해한 균은 빨리 억제하는 슈퍼유산균, 예, 그것도 토종이면 더 좋겠죠. 예, 이런 그 강력한 유산균을 먹어주지 않으면, 예, 장내에서 유해균이 유익균이 우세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럼 장내 생태계를 좋게 하는 게 결국 또 면역력을 높여주는 방법일 텐데요. 그 방법 좀 여쭤볼게요.
제가 개발한 이 토종 슈퍼유산균은 장에서 120만 배가 증식을 해요. 그래서 장내 유해균은 억제를 하고 유익균은 빨리 증식을 시켜주니까 장을 옥토로 만드는 효자가 되겠죠. 그러니까 기왕이면 장에서 이렇게 빨리 증식되는 유산균을 우리가 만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유산균이 우리 몸에서 하는 역할은 뭔가요?
예, 내가 먹은 음식을 발효시켜서 면역력이자 생명의 에너지인 효소를 만드는 균을 유산균이라고 말합니다.
효소가 좀 중요한 역할을 하나요?
네, 효소는 바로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면역력이자 심장박동, 체온 유지, 예, 숨 쉬고 두뇌 활동, 이런 여러 가지 에너지로 사용되는 것을 효소라고 말합니다. 예, 자동차에 비유하면 석유와 같은 거겠죠.
그럼 유산균이 우리 몸에 풍부해지면 면역력도 높아진다는 말씀인가요?
네, 당연히 유산균이 많아지면 효소를 많이 만드니까 생명의 에너지인 효소, 면역력으로 사용되는 효소가 많아지니까 당연히 건강하겠죠.
네, 물을 많이 마시거나 운동을 하는 것도 혹시 도움이 되나요?
이제 건강을 지키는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우리 장이 건강해야, 장내 유익균이 많아야 내가 먹은 음식이 소화돼서 흡수가 되지 않겠습니까? 황금색 해변을 보면 장내 유익균이 풍부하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 놔야 그 다음에 뭘 먹어도 소화가 되지 않겠습니까? 첫 번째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었는데 유익균이 85% 이상 차지하게 해라. 두 번째는 다양한 영양소가 들어있는 현미, 보리, 쌀 이런 오곡밥과 뿌리채소, 잎채소, 줄기채소, 또 노란색, 빨간색, 하얀색, 파란색 이런 과일을 조금씩 소식을 하시는데 꼭꼭 씹어 드시라. 꼭꼭 씹어 먹는 거는 정말 그보다도 더 좋은 보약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루 물을 2.5리터를 드셔야 돼요.
그렇게 많이요?
예. 그러면 물은 바로 혈액으로 들어가서 혈액을 묽게 하고 이 산소 공급이나 영양소 공급을 잘 하는 유통을 잘 시켜야 되겠죠. 특히 혈액이 건강하지 못해서 당뇨가 있다거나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는 분들은 물을 상당히 좋아하셔야 돼요. 네 번째는 운동인데요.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는 운동이 필요하다. 과하면 오히려 운동을 안 한 것만도 못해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 욕심이 생기잖아요. 그런 욕심을 버리셔야 돼요. 조금 조금 늘려나가셔야 돼요. 예? 그런 운동을 매일같이 하루 30분 정도 놓치지 말라. 그러면 나의 자연 치유 능력이 올라가서 내 몸이 엄청나게 건강해지는데 100가지 약과 100명의 의사보다도 더 위대한 것이 나의 자연 치유 능력입니다. 바로 면역력입니다. 그것을 내 몸에 쌓아놓는 방법, 그 네 가지를 실천하시면 됩니다.
일교차가 큰 요즘 면역력을 높이는 게 중요한데요. 올바른 식습관으로 내 몸 안에 유익한 세균을 늘려 몸을 튼튼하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헬스플러스 라이프 이윤지입니다.